자, 압구정 맛집 장사랑. 장사랑.
그것도 어려운 거야. 그것도 샀어. 샀는데 어렵더라고. 너무 어려워.
이것도 사셨어요?
그래서 아직 써보지도 못했어. 너무 어려워서.
자, 장사랑 메뉴. 야, 이거 제목이 뭐예요? 아, 들깨 수제비.
들깨 진짜 사부정식 진짜 얘기했어요.
자, 들깨 수제비. 오.
정말
야. 자, 밑반찬도 나왔습니다. 이게 부추, 아니 뭐지 이게?
부추전인가?
부추전?
김치전인가?
김치전, 부추전.
부추김치전인가 봐.
이게 제목이 뭐예요?
부추김치전이요?
부추김치전? 네, 부추김치전. 어휴, 맛있네요.
그러니까 술만 드시면 제가
<laughs> 그런가요?
저희가 술을 안 먹어서.
아니 이게 뭐
야, 이건 납작만두. 납작만두가 왔습니다. 이게 바싹 구성이?
우리 뭐뭐 남았지?
야.
하나 남았나?
이거 비주얼 장난 아닌데, 이거? 살아있어요. 오, 장난 아니야. 색깔이 아주. 야. 두 번째 시켰어요.
내 장사랑 곤드레 밥인데.
아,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열어도 되죠? 야, 꽉 찼네. 야, 야, 곤드레. 야, 다 먹었습니다. 자, 5점 만점에 몇 점? 오, 찹쌀 도너츠도 이렇게.